안녕하세요. 가수 뽀선희 뽀현욱입니다. 영상의 하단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시면 현금이 100만원이! 아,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벤트! 야!
레셔가 나를 살살 녹여.
자, 이번엔
시발년. 있어봐요, 여러분들.
막둥이님이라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나 전대해도 되나요?
키스.
자, 보톡 걸게요.
100점! 너무나.
여보세요?
아, 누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전대한다 그래가지고요. 왔습니다.
네네.
<clears throat> 네, 아, 그거 근데 다른 영상 보고 계셔가지고 계속 보고 있다가요. 네, 고민이 있어가지고 왔어요.
네네. 지금 이 영상 재밌는데.
네, 네, 이거 전화데이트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 뭐, 고민이 뭐니?
네. 네, 제가 지금 25살인데요.
너 몇 살이니? 음,
네, 목소리가 고민이에요. 그래서 전화만 하면은 여자한테 차여요.
전화만 해서 차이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진짜예요. 저 진짜 키도 180이고요.
근데, 그, 실제로 만나면, 너 그냥 다 랜선 관계인갑지, 그러면.
네. 네. <laughs> 랜선 관계 아니에요. <laughs> 버릴 것 같아. 아유, 아유, 저 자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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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아니, 실제로 만나고 우선 친해져서, 그러면 네 목소리 다 알 거 아니야.
네네.
근데 전화해서 차이는 게 아니라니까?
아, 전화해서 차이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그, 차일 거면 진작 차였는 거지.
전화를 하면은, 이제 전화를 끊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만나잔 소리를 안 해요.
응. 그러니까, 걔를 어디서 만나는데?
아, 그 친구 이제 소개를 받았는데,
그러니까, 카톡만 하다가 얼굴을 실제로 안 보고,
네네, 그 카톡 하다가 전화를 했어요. 예, 전화를 했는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빠빠 한 거죠.
어, 너 잘생겼어?
그냥 뭐 평타 쳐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내가 볼 땐 너 평타, 남자애들은 있잖아.
네.
평타 친다 그래서, 어, 그래서 보잖아?
네. 네, 누나.
못생겼어.
<laughs> 아니에요.
네가 밝네. 애기가 밝아. 너 착하네.
네, 아, 근데 진짜,
오, 알았어. 누나가 진지하게 고민 상담 해줄게. 너 일부러 연기하는 것 같은데?
저요?
목소리가? 그지?
진짜, 진짜 제가 그런 말 400번 들었거든요.
네가 너무 있잖아. 초연함이 없네. 좀 봐봐.
<laughs>
up되지 말고 목소리를 내봐. 그러니까 아니 누나 있잖아요. 이렇게 하지 말고 아니 누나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말해. 사람도 여러 가지 목소리가 있거든.
네, 누나 있잖아요.
아니 연기하지 말고.
아, 근데 제가 이제 목소리가 이렇게 난다니까요?
내가 볼 때는 너는 목소리를 솔직히 말해서 어? 목소리가 솔직히 매력 있다고 하면 말 못하겠는데 내가 볼 때는 너 톤의 문제야. 톤의 문제. 아니 부담스러운 톤이야.
아,
그러니까 막 여자애한테 대시해야 되는데 어 안녕? 이렇게 그냥 초연하게 말을 해야 되는데 어 안녕 우리 언제 만날까? <laughs> 이러면 누가 좋아하냐?
근데 이제 이게 진짜 신경을 쓰면은 진짜 낮추면 이 정도까진 돼요.
그렇잖아.
아, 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낮춘 목소리. 그러니까 네가 잘못 알아듣고 있다니까. 목소리를 낮추는 게 그런 게 아니라니까.
네, 그럼 누나, 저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꿈이 이제 오디션 봐가지고 가수 같은 것도 하고 싶고, 막 MC도 하고 싶고, 뮤지컬 가수도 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너는 끝나는 마지막에 노래를 부르겠다는 거 아니야.
아니요, 노래 안 부를 건데요.
오, 그래, 좋아.
네.
노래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 노래하지 마라.
아, 진짜요? 아, 그러면 할게요.
어, 싫어, 싫어, 안 돼.
아, 한 번만.
노래하지 마. 안 돼.
평가 받고 그냥 진짜 누나가 딱 한 소절 듣고 만약에 듣기 싫다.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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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그럼 그냥 바로, 아! 바로 소리.
아, 그냥 우선 나는 남의 노래 듣는 거 싫어해.
아! 알았어요, 누나.
응.
안녕. 너무 고마워요.
아, 너 노래하려고 전화했네. 고민이고 지랄이고.
아니에요. 진짜 목소리 때문에 전화한 거예요.
오. 알았어, 그래, 노래해봐.
아싸! 이걸로 부르고 갈게요, 누나.
뭐?
두 키만 올려서 그날처럼 부르고 가겠습니다.
아, 전문가네, 전문가. <laughs> 전문가가 오셨네.
참 많은 시간이 흘러가고.
전문가가 오셨어.
누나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네, 아이, 네. 끊었네. 누나, 말은 하고 가자. 아, 네, 네, 누나 끊으셨네요.
어.
아, 네, 아, 누나 죄송한데, 제가 사실, 혹시 그 친구 아세요? 구엘이라고, 네, SBS 그 친구 이제, 제 친구인데, 네, 이제 그래가지고 방송하신다고 해서 제가 인사드리러 왔어요, 사실.
어. 응.
네, 그래가지고 방송하시고 계시길래, 네, 저는 이제 그 음악 방송하고, 네네네.
내가 지금 구엘이한테 전화해서, 야, 죽고 싶냐?
정현, 저,
너 지금 와. 이러면 걔 울면서 울거든?
네네. 아,
잘못 말한 것 같은데, 너. 진짜 네 친구야? 완전 망신 준 건데. 괜찮겠어?
아니요.
내가 10년 선배야. 구엘보다. 괜찮겠어?
아니요, 누나.
친구 얼굴, 너 친구 되게 당황하게 만든 거야, 지금. 괜찮겠어?
안 괜찮아요.
그지?
네.
내가 걔보다 10년 위야, 10년 위.
괜찮겠어?
아, 안 괜찮아요.
그리고 구혜리가 25살이 아닌데.
네, 아, 네, 30살, 네. 네, 네.
그렇잖아. 너 몇 살, 너 누구야?
아, 네, 저 BJ 뽀현욱이라고 하는데요.
어머, 안녕하세요, 뽀현욱님.
네.
안녕하세요, 뽀현욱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약간 비딩도 눈치해서 제가 유튜브 방송 한번 말아드렸습니다.
네. 아, 네, 제가 그래서 유튜브 방송 때문에 이렇게 왔는데.
네네.
네, 아, 이미 알고 계셨구나. 전 모르시는 줄 알고.
아우, 알죠, 알죠.
네, 아,
마지막에 끝난 거 괜찮았죠?
네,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그래도 인사는 드리고 가려고 했는데, 예, 저 진짜,
아우, 그쵸. 근데 제가 나중에 가서 팬가입 해드리려고 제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뽀현욱님.
네, 아, 빨개지,
그리고 마지막에 끝난 거 괜찮지 않았어요?
아, 네, 너무 좋았어요. 네.
괜찮죠?
네, 아, 진짜로.
컨셉 제대로 섞는 느낌으로 이렇게 마무리 해드려야 뽀현우님도 뭔가 꿀잼 하나, 뭐야, 비지 뽀현우님 100개 표로다가, 어머, 세상에 감사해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 제가 인성이 되게 괜찮거든요.
아, 아, 안녕하세요.
근데 되게 인성 안 좋은 척 보이스톡하고 그런 게 조금 그랬어요.
네.
처음에 뽀현우님인지는 몰랐고요.
네네네네.
처음에는 아, 이건 무조건 BJ님인데 내가 어떤 방송을 말아드려야지?
아,
아, 괜찮이 영상 뽑아낼 수 있을지 굉장히 고민한 흔적 엿보셨나요, 여러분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현우 씨는 근데 가만히 있어보자.
네네.
내 현우 씨 생긴 거를 내 잠깐만 가만히 있어보자.
네네. 네.
가만히 있어보자. 그래도 이렇게 모르는 남성이랑 이렇게 얘기하니까 참 좋다, 우리가, 그죠?
네. <laughs>
아, 내가 남자를 엄청 좋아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포현욱 씨가 못생겼네요?
<laughs>
네, 이렇게 보기 좋지 않아요.
아, 아, 네, 아, 네.
너 노래 잘해야 돼. 아, 너 노래 잘해야 돼, 이거.
그래도, 아유, 네. 아, 열심히 하고 있는.
네가 김범수 까라네. 아니, 근데 안경 꼈네. 눈이 나쁘니?
네네. 눈이 나빠요, 제가.
내가 안경 낀 남자 엄청 좋아하거든. 아니, 진짜로. 누나 안경 낀 남자 되게 좋아하거든.
네.
나이 많이 와서 좋아하니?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언제 인연이 닿으면 좀 진짜로 실제로 만나기도 하고 싶고 하니?
아, 정말요. 네네네.
뭐, 그러니까. 일단 방송 화이팅 하시고, 우리도 나중에 가서 팬가입 하러 갈게요, 언니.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누나 너무 오늘 고마워요.
정말 안녕!
막둥이님 100개 더 또 떼연 또 또 또
네.
응?
떼연 또 또 또 또 또 떼연.
아, 씨, 창피해. 야, 영낚시. 야, 영낚시 당했어.
너에게 들켰을지도.